국자로 하시는 게 편하니까 국자를 조금 이제 살짝 올라올 정도로 넉넉하게 그 정도 하시면 한 120g 나오거든요. 만약 너무 정확하게 하면은 맛이 없으니까. 그리고 준비된 재료 이거를 갖다 놓는데 이제 다 섞어서 반죽 굽는 동안에 위에다가 얹어주시고 앞뒤로 한번 구워주시면 끝나는 거거든요. 아까 준비된 거 생선파 넣고 실파 넣어주시고, 그다음에 지금 준비해 주신 거 양배추 넣어주시고, 베이컨 있죠, 구워놓은 거, 베이컨 구워놓은 거 넣어주시고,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골고루 양파랑 생강이랑 골고루 이 생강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이거 쉽게 요즘에 보면은 마트 같은 데 가시면은 꼭 이 생강이 아니라도 초생강 있죠. 초생강 구입하셔다가 물기 꽉 짠 다음에 대용으로 쓰셔도 돼요. 생강에 약간 싸한 맛이 느끼함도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
초생강을 만들기 초생강을 만들기
초생강 만들기가 소스나 뭐 재우는 게 쉬운데 자르기가, 아니면 필러 하셔도 돼요. 근데 만약 초생강을 집에서 직접 담궈서 드시려면은 햇생강 나올 때 있죠. 햇생강으로 하셔야지. 아니면 뭐 묵은 생강이나 뭐 흑생강 그냥 물 좋은 거 있잖아요. 왜 그런 거 쓰시면은 너무 애리 맛이 너무 많이 나서 그런 거 안 쓰거든요. 원래 햇생강으로 해서 만드셔서 드시는 게 이렇게 섞은 거.
생강 싫어해요.
아, 그럼요. 자기 기호에 맞는 거니까. 예. 김치 좋아하시면 김치 넣으셔도 되고, 예. 예. 스테이크 좋아하시면 스테이크 넣으셔도 되고. 그거는 뭐 자기가, 예. 그런 거 없이 기호에 맞는 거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. 반죽도 좀 더 고소하게 드시려면은 뭐 생크림에다가 바닐라 향이라고 해가지고 에센스 나오는 거 있거든요. 살짝 넣어서 드시면 뭐 향도 좋고 뭐 양과자 같은 향도 나고 고소함을 두 배로 느낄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나는 좀 더 부드러운 게 좋다. 그러면 반죽에 마 있죠, 마. 마를 갈아가지고 좀 첨가하셔서, 예, 같이 드시면은, 예, 좀 더 부드럽게.
근데 지금 충분히 여기 믹스 안에 그런 성분들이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요 믹스 안에 믹스하고 안에 보시면은 가쓰오부시하고 소스 요 세 가지만 있으면은 충분히 퀄리티 있는 오코노미야끼 집에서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달궈진 팬에 쌀종류 두 번, 두 번, 세 번, 두 번 반 하셔도 되고 네 번 하셔도 되고. 네, 전체적으로 기름을, 팬을 달궈야지 기름이 잘 먹거든요. 그냥 차가운 데다가 하면은 기름이 코팅이 잘 안 되거든요. 겨울에 왜 전기추 보면 팽팽하잖아요. 여름에는 느슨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느슨할 때 담가야지 기름이 잘 흡수가. 다른 게 아니고 됐네. 조금 더 아, 손 두 개밖에 없어요. 팬에다가 청국장 있죠? 요거 청국장 쫙 넣어주시고, 국자로 돌려주실 필요 없어요. 이거는 센 불, 처음에 센 불 하셔가지고 한쪽 방향으로, 시계 방향이나 뭐 반대 방향이나 한쪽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시면서 이런 식으로.
졸업하는
팬케이크죠, 팬케이크. 팬케이크 구워주듯이 이런 식으로. 너무 어려운 작업이 아니니까. 이렇게 불을 좀 낮추셔서 그냥 천천히 익을 동안 놔두시면 돼요. 이렇게 어느 정도 밑바닥이 코팅이 됐잖아요, 지금. 이때 아까 전에 믹스해 두신 양배추하고 넣어드릴까요? 너무 늦게 놓으면 안 되는데. 됐어요? 잠시만. 오, 떨어졌네. 됐어요? 너무 늦게 놓으면 안 됩니다, 이거. 넣어주시고 고루 펴주시면 돼요. 돌리니까 가장자리 보니까 전부 다 벽이 생겼죠, 살짝. 벽을 만드는 이유는 이렇게 야채를 넣었을 때 감싸줄 수 있게 살짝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지금 약불입니다. 약불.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. 너무 세게 누르시면 뒤집게 부러지니까 안 부러지도록 합니다.
좀 딱 떨어지죠. 반죽이 떨어지면은 이거 뭐 시간을 재서 뭐 몇 분 구워주시고 뒤집고 이러면 좋은데, 뭐 다들 다른 데서 하시잖아요. 전자레인지나 뭐 가스레인지도 다 틀리잖아요. 불 조절에 따라서 틀리니까 한번 살짝 들어서 확인해 보세요. 그러면 아직 너무 덜 익혀 약간 연갈색, 예. 너무 대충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연갈색이 날 정도로 구워주시면 돼요. 그러면 한 번 더 뒤집어서 요 야채를 약간 태우는 게 맛있어요. 이게 약간 태워야지 탄닌도 나오고 해가지고 훨씬 맛있어가지고 다시 뒤집어요. 이 정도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조금만 더
나는 그래 놨어.
딱 한 번 더
군대떡 그런 식으로 반복식 군대떡 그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일본에서
네. 한번 굽고 뒤집어서 굽고 탁 그래서 반 접어서 간단하죠 이거.
김치도 좀 덜 익어가지고
이게 약한가 보네요. 이게.
아무리 써도
아, 이렇게 사무실에서 할 때하고 틀려요. 집에서 잘 되니까. 이제 거의 된 것 같은데 소리가 지금 다 됐다 그러네. 잘 떨어지죠. 기름 잘 먹어가지고. 네, 살짝 뒤집개가 들어간 폼 타주신 다음에 돌려주시면 돼요.
이렇게 되면 이제 그렇죠.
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반대로 내려놓으면서 이런 식으로 딱
뒤집어야지. 그렇지. 그렇죠.
꾹꾹 눌러주세요. 그다음에 약간 센 불 해가지고 꾹꾹 호떡 같죠? 꼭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 죽인 것 같은데
그거 빠져요. 꾹꾹 눌러.
살짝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.
그게 망가져서 꾹 눌러.
조금만 더 태울게요. 조금만. 약간 탄력이 와가지고 꼭 냄새 나시나요? 이런 거 다 딱지처럼 나거든요. 냄새는 다 빨려갑니다. 이 정도. 그 다음에 접시 하나만 뒤집을 거예요.
역시 세 개는 되는데 시간인데 세 개만
소리가 짜글짜글 소리가 나는 거 들리죠? 들리죠 소리? 이렇게 그냥 구우면 됩니다. 이거. 그리고 오믈렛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? 네. 접시에서 딱 뒤집어.
<laughs> 포인트.
예. 이렇게 딱 됐을 때 뚜껑을 좋은 접시 쓰면 안 되니까 뭐 멜라민이나 집에 잘 안 쓰시는 거 하나, 둘, 예.
네?
<laughs> 네. 뒤집으라 하면 뒤집을게. 네. 하나, 아니, 타겠는데. 됐어요? 뒤집을까요? 뒤집을까요? 이렇게.
너무 이쪽에도 좀 비춰주세요.
맛있겠죠? 예, 지금 가는 길입니다. 예.
노릇노릇하게 예쁘게 됐네.
잘 됐죠?
예, thank you.
예. 이거 일단 지나치게.
완성품을 찍는
예, 이거 빨리 접어야 돼요. 계속 그러죠.
아, 접어야 돼.
예, 식으면 잘 안 접혀, 이거. 어우, 좋은 접시. 됐어요? 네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기술적으로 구운, 예.
기술적으로 이렇게 거기다 놓고
뒤집어요? 계란을?
계란은 이제 안 뒤집어도 되고. 이렇게 보시면은 반을 나눠가지고 살짝 속 부분이 살짝 보이도록 연출하는 게 아무래도 먹음직스러우니까 반보다 약간 위쪽. 네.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사용해야겠다. 이런 식으로 하셔서 붙여주시고. 그래서 반을 바삭바삭. 괜히 붙여가지고 짭짤하죠. 그래, 하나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그릇에다가 올려주세요. 그래서 뭐 아무거나 좋아하시는 그릇입니다. 뒤집기 좋겠다. 뒤집개로 쭉 해가지고 쭉 연출하세요. 하나만 하나만. 한 다음에 이제 소스하고 이제 마지막 연출하는 거 가지고.